안녕하세요. 지지배맘이에요. 신비아파트 방귀소동 패러디 육십팔 탄 토이마스터 삼 영상 고고!
<laughs> 나는 방귀 좀비. 잡히면 너도 방귀 좀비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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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, 누, 누나, 설마? 누, 누, 누나!
방귀뿡, 방귀뿡, 꼭꼭 숨어라.
우리도 잡히기 전에 어서 숨어야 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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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싫어. 으, 방귀 좀비라니. 누나까지 변해버리고 이럴 수가. 좀비에게 잡히지만 않으면 방귀 안 낄 수 있어. 걱정 마. 내가 지켜줄게. 누구인가? 누가 방귀를 뀌었는가? 분명 방법이 있을 거야. 어? 저거 웬 실이지?
하하하하, 방귀를 끼거라. 사람들을 실망시키지 마라. 하하하하하.
둘이, 너 여기 있었느냐? 여기 바람 큐브를 줄 터이니 귀신을 승천 바란다. 다들 괜찮아? 둘이야, 잘했어. 원래대로 돌아왔구나.
난 단지
박물관을 지키고 싶었어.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을 알아봤지. 그때 방귀쟁이 뿡뿡이를 알게 되었고, 방귀 뀌는 인형을 만들면 아이들이 좋아할 줄 알았어. 재미있어 할 줄 알았다고.
방귀소동을 일으켜서 미안하구나.
마무리가 잘 돼서 다행이야. 예, 멜빵보이. 오늘 고마웠어. 다음에 또 놀러와. 근데 말이야, 아까 너 방귀 냄새 안 나더라. <laughs> 어, 너 제 앞에서 방귀 꼈냐? 끝. <laughs> 둘이가 여자의 앞에서 방귀 뀌었대요. 방귀 뀌었대요. <laughs> 다음 방귀소동 패러디 미자기 편도 기대해주세요. 이만 안녕.